여러분들 현재 헌트코인이 업비트에서 장 시작하고 엄청난 거래량이 터지면서 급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헌트코인 왜 오르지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고, 이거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되지 하는 고민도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통 업비트에서 이렇게 거래량이 터져줬을 때 데일리 종목으로 단타치기 좋은 종목이에요. 그래서 복남이가 오늘 영상에서는 이 헌트코인으로 단타 치는 법과 지금 시장 추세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알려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복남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헌트코인 좀 같이 알아볼 건데, 우선 헌트코인 아홉 시 장 시작하고 정말 말도 안 되는 거래량이 동반됐어요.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조심하셔야 될 게, 이렇게 막 오른다고 함부로 들어가면 안 됩니다. 왜냐면은 보통 한 시간 캔들로 이렇게 급등이 나와줬을 때는 안전하게 데일리 트레이딩 하기 위해서는 바로 진입하기보다는 한 시간 캔들 마감을 확인한 다음에 볼린저 밴드 한 시간 캔들 마감을 보고 조정이 나왔을 때 그때 볼린저 밴드 상단이나 오 이동평균선이나 십 이동평균선 지지 구간에서 지지가 나와주는 모습을 보고 그때 진입하시는 게 좋아요. 하지만 나는 정말 scalper고 초단타 하는 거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보통 오 분봉으로 많이 봅니다. 오 분봉으로도 보면은 급등 패턴은 다 똑같이 흘러가요. 아홉 시에 장 시작하고 거래량이 쭉 터져줬을 때 보통 그때 볼린저 밴드 상단 이탈을 한 다음에, 그리고 볼린저 밴드 오 이동평균선, 십 이동평균선, 이십 이동평균선에 정배열이 형성이 돼요. 정배열. 보통 이렇게 정배열이 형성이 됐을 때 볼린저 밴드 이탈하고 볼린저 밴드 안으로 들어올 때 이렇게 지지 구간에서 지지가 확인되는 모습이 나와줬을 때 그때 손절가를 설정하고 진입하는 겁니다. 보통 이렇게 진입하면 손절가도 좀 짧게 나오거든요. 지금도 손절가 설정하면은 한 이 점 오 퍼센트대로 정확하게 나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손절가를 설정하고서 진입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항상 말씀드리지만 초단타, 단타 종목들은 급등이 나와준 종목이기 때문에 손절가 설정을 무조건 해야 된다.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요. 왜냐면은 급등하고서 만약에 가격이 그냥 쭉 빠지게 되면은 바로 물리기 때문이에요. 그래가지고 이런 종목은 조심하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하지만 나는 단타는 치고 싶은데 잘 모르시거나 아니면 매일같이 함께 단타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 복남이 소통방에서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저 복남이 무료 공부방 오시면은 매일같이 데일리 트레이딩 종목으로 아홉 시 시작하자마자 단타 진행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단타 교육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불장에서 난 욕심 있어서 수익 정말 크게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꼭 복남이 무료 공부방 입장해주세요. 왜냐면은 지금 저 복남이가 계속 강조드리는 게 시가총액이 낮은 알트코인장이 연출되고 있어요. 지금 계속 업비트에서 크게 올라주는 종목들은 전부 다 시가총액이 낮은 시가총액이 낮은 알트코인입니다. 지금 시장 상황에서는 시가총액이 낮은 알트코인들의 순환매가 나오고 있으니까 이런 순환매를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시켜야 된다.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요.
그리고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오 퍼센트씩 하루에 한 네 번 정도 수익을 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그럼 여러분들의 자산 복리로 금방 늘어납니다. 하지만 너무나 조심하셔야 되는 게 아까 저 복남이가 말씀드린 것처럼 급등 종목에서 단타 치는 거는 첫 번째 순위가 손절가 설정이 너무나 중요한 겁니다. 손절가 설정. 그리고 두 번째가 확률이에요, 확률. 확률 높은 자리에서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정말 너무나 중요하다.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요. 하지만 나는 확률 높은 자리 잘 모르겠고 그 다음 손절가 설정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복남이 무료 공부방 오셔야 돼요. 왜냐면은 결국에는 시가총액이 낮은 알트코인 같은 경우는 언제 상장 폐지 당할지도 몰라요. 그래가지고 잘못 물리면은 여러분들 이전에 사라졌던 스톰엑스, 램처럼 그냥 상장 폐지 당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은 절대로 혼자 매매하지 마시고 꼭 복남이 무료 공부방 오셔가지고 많은 정보 받아가시고 교육도 받고, 그리고 이번 불장에서 저 복남이랑 함께 시원하게 수익 챙겨갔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복남이도 매일같이 거의 하루 열여덟 시간씩 트레이딩하는 것 같아요. 지금 저 복남이 트레이딩 팀도 한 이 교대로 움직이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정말 열심히 트레이딩에 진심입니다. 그래서 매매에 관심 많거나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꼭 참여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리고 차트도 중요한데 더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런 시가총액이 낮은 알트코인은 더더욱 세력들의 움직임이 너무나 중요해요. 그 세력들은 보시면은 블록체인 transaction을 분석하고 블록을 분석해야 돼요. 블록체인은 아무래도 계좌를 투명하게 지켜볼 수가 있답니다. 그래서 상위 홀더의 지갑을 계속 분석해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 이런 지갑들이 어떻게 이제 움직이고 있는지 그거를 함께 동시 분석해야 됩니다. 저 복남이는 항상 무료 공부방에서 차트도 차트지만 이렇게 고래들과 세력들의 움직임도 동시 분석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복남이 무료 공부방 오셔가지고 우리 함께 이번 불장에서 졸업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복남이었습니다.